거제시 고현동에 위치한 고현시장은 다양한 먹거리와 생생한 분위기로 유명한 전통시장인데요. 그 안에서 맛집으로 손꼽히는 세 곳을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는 충남식당입니다. 고현시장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이곳은 국밥으로 유명해요. 특히 내장국밥과 순대국밥이 인기 메뉴인데 진하고 구수한 국물 맛에 깻잎이 더해져 독특한 풍미를 자랑합니다. 현지인뿐만 아니라 시장을 찾는 관광객들도 많이 들르는 곳으로 든든한 한 끼를 원한다면 강추입니다. 두 번째는 시장 분식입니다. 고현시장에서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분식을 찾는다면 여기로 가보세요. 대표 메뉴는 계란돌돌말이김밥인데 철판에 계란을 얇게 붙여 매콤한 어묵볶음과 함께 돌돌 말아낸 김밥이에요. 저렴한 가격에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어 시장에서 가볍게 먹기 딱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연화횟집입니다. 신선한 회를 저렴하게 즐기고 싶다면 연화횟집이 제격이에요. 고현시장은 활어 코너가 잘 발달해 있는데 이곳에서 회를 포장하거나 바로 먹을 수 있어요. 가격 대비 양도 푸짐하고 시장 특유의 친근한 분위기 속에서 싱싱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곳으로 추천드립니다. 고현시장은 먹거리뿐만 아니라 구경하는 재미도 있어서 이 세 곳 외에도 둘러보며 취향에 맞는 맛집을 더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고현시장 내에 있는 맛집을 세 곳 소개해 보았습니다.